합숙하느라고 고생 많았죠? 주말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콘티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에게 좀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. 제 거 콘티를 좀 한번 쭉 설명을 해드릴게요. 첫 번째 먼저 여는 예배 콘티를 보시면 네 곡이 있죠. 주를 기다립니다. 나 가난할 때도 믿음 따라 예수로 살리. 이렇게 네 곡이 있습니다. 그럼 한번 좀 간단하게 설명만 드릴게요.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연주를 하고 노래를 할 수는 없고요. 설명만 드리고 넘어가는 부분은 어떻게 할 건지 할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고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처음에 주를 기다립니다. 네, 이제 메인 건반 이렇게 처음에 반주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냥 노멀하게 준비한 대로 그대로 그냥 계속 진행하면 됩니다. 첫 번째 곡인데 좀 이렇게 고백하고 이렇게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찬양들, 노래로 악기로 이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제 이 곡이 끝나면 이제 나 가난할 때도 맞죠? 나 가난할 때도 하고 믿음 따라가 있는데 사실 이 두 곡은 뭐 그냥 따로 연결하기보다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. 나 가난할 때도는 우리가 준비한 대로 그렇게 가면은 좋을 것 같고요. 송폼대로 가되 웬만하면 송폼대로 갈 건데 제가 또 혹시 그날 상황과 분위기 봐서 또 반복할 부분들이 있다면 좀 한두 번씩 이렇게 반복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엔딩을 우리가 하잖아요. 어디죠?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영원하네 나 주님과 영원히 살리 하면서 이제 엔딩을 하잖아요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그렇게 엔딩을 하고 바로 드럼이 이렇게 celebration 할 때 살리 할 때 믿음 따라가 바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드럼이 카운트를 하고 빰빠바빠빠빠빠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준비한 대로 쭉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 나 가난할 때도 하고 믿음 따라 하고 이 연결되는 부분, 이 부분을 좀 잘 신경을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믿음 따라는 준비한 대로 하면 돼요. 연습한 대로 쭉 가고 이제 마지막 곡은 예수로 살리. 예수로 살리는 마찬가지 믿음 따라가 끝나면 그 메인 건반 하시는 분이 예수로 살리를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아마 여기서 멘트를 좀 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주제곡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. 그래서 A키니까 어차피 믿음 따라도 A키고, 그래서 A, A, D 1도 4도에 대한 그렇게 1도 4도를 계속 반복하면서 그렇게 4번 곡을 할 준비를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멘트 할 때 그냥 썰렁하지 않게 그냥 반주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찬양하겠습니다 하면 그때 예수로 살리 전주 들어가면 되겠죠? 네, 우리 준비한 거 알죠? 그대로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됐죠? 여는 예배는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는 예배는 이렇게 하고요. 이제 말씀 전, 제가 일부러 말씀 전 콘티는 두 가지로 나눴어요. 왜냐하면 제가 보니까 말씀 전이 이렇게 예를 들면 한 차수에 말씀 전이 한 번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말씀 전이 두 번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첫째 날, 둘째 날. 그래서 지금 말씀 전 콘티를 두 개로 이렇게 나눠봤습니다. 그렇게 나눴다라는 것 알고 계시고요. 자, 그러면 말씀 전 첫 번째 콘티를 한번 보면 이게 목요일 날 할지 금요일 날 첫째 날 할지 둘째 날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중요한 건 이렇게 나눠서 한다라는 거. 첫 번째를 보면요. 첫 번째 말씀 전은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. 우리가 F코드로 이렇게 준비를 했잖아요. 사실 저는 이 곡을 물론 송폼대로 전주 가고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데요. 아무튼 이건 지금 딱 이 자리에서 결정하기보다 그날 분위기 봐서 그냥 기타로 처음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. 이런 식으로 좀 잔잔하게 좀 우리가 고백하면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. 이것은 뭐 일단 뭐 지금 인트로 준비한 대로 준비는 돼 있고, 만약에 상황 봐서 제가 이렇게 시작한다라고 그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좀 쭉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후렴에 가서 이제 두 번째로 예배합니다를 연결을 하잖아요. 예배합니다 후렴을. 그래서 어디죠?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. 사랑으로 인도하소서. 예배합니다. 찬양합니다. 네, 이렇게 연결을 할 건데요. 뭐 잘 아시겠지만 오늘 이곳에 하고 그리고 예배합니다 연결될 때 그대로 빌드업 된 상태로 그대로 갔으면 좋겠어요. 아시겠죠? 악기를 쌓아놨다가 풀지 마시고 계속해서 좀 임팩트 있게 예배합니다를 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 곡이 끝나면 계속해서 좀 고백하고 그리고 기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기도 반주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렇게 끝난 다음에 이제 나 가난할 때도 하고 예수 나의 첫사랑 되시네. 저번에 기억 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죠. 나 가난할 때도 이제 엔딩하고 주님이 살리 하고 이제 막 outro 하잖아요. 후주를 한 다음에 드럼이 이제 celebration 하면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. 이 부분은 건반 좀 패드를 좀 깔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계속 몇 번 반복하고 제가 마지막 제가 이제 사인에 대해서 좀 같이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주먹을 쥐는 것은 엔딩 사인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손을 돌리는 것은 다음 곡으로 넘어가라는 거고요. 그리고 이렇게 제가 혹시 뒤에다가 대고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면 좀 줄어들으라는 얘기예요. 어떤 소리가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다는 얘기. 이런 개념들 좀 다른 인도자들도 맞췄으면 좋겠는데 아직 이야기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최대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어찌됐건 제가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마지막 엔딩 사인을 드리면 나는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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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기 원하네 하고 드럼 카운트하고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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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나의 맘 만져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해서 좀 계속 고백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곡이 끝나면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 전 원에서 했던 것처럼 나 가난할 때도 전주 인트로 하고 쭉 가서 예수 나의 첫사랑 대신에 보좌 앞에 나의 삶이 똑같은 폼으로 할게요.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이제 그 마지막으로 말씀 전 두 번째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있죠. 이것 인트로 해주시면 좋아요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날 가서 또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이 곡은 그냥 준비한 인트로대로 예수 나의 첫사랑 대신에 끝나고 딱히 어떤 멘트 하지 않고 그냥 그 분위기에서 패드가 나오고, 그죠? 세컨 것만 나오고 바로 메인 것만 인트로 이렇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하고, 사실 이게 지금 조금 고민이긴 합니다만 지금까지로 보면 이 곡하고 이제 온 땅의 주인 후렴을 연결할 건데요. 조금 어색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, 그래도 지금까지 준비한 걸로 보면 이렇게 하는 거죠. 주 위에 살리라. 난 이 몸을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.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. 자, 이렇게 갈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온 땅의 주인은 G키로, 지금까지의 생각은 온 땅의 주인은 후렴만 이렇게 계속 반복하는 걸로. 되셨죠? 이렇게 하고 또 이제 말씀 전이니까 기도할 때 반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 이제 제코 콘티의 마지막이죠. 기도회 후. 기도회 후는 제가 이틀 동안 기도회 후를 하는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콘티를 하나만 작성을 했는데요. 맞아요. 보시면 예수의 사랑이 제가 기도회 후 때는 기타를 안 매거든요. 그래서 사실 이제 어쿠스틱 기타가 나와줘야 되는데 뭐 이렇게라도 짧게 나와줘야 되는 게 맞는데 제가 안 나오니까 이건 일렉 기타가 좀 클린 톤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전주를. 다 같이, 그러니까 전주 준비하신 대로 해주는데 어쿠스틱 기타가 빠지니까 그때 그냥 클린 톤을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그때 하는데 기도회가 끝난 분위기에서 이 곡을 자연스럽게 그냥 하고 나갈 거예요.
예수의 사랑이 음원대로 그냥 좀 잔잔하게 이렇게 좀 고백하고 전체적으로 고백하고 좀 이렇게 기도회를 마무리하는 그런 곡으로 이렇게 찬양하고자 합니다. 그렇게 끝나면 그다음에 이제 제가 아마 지금 생각으로는 이제 선포를 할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 뭐 기도 열심히 기도했으니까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겠습니다. 주님과 함께 다시 걸어가겠습니다. 이런 선포를 하면 하고 제가 바로 선포가 끝나자마자 드럼은 눈치 보지 마시고 뭐 시작하라는 사인 없어도 바로 주와 다시 걸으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드럼 카운트 주시고 인트로 들어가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주와 다시 걸으리는 그냥 송폼대로 또 마찬가지로 좀 분위기 봐서 반복할 수 있으면 좀 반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엔딩 끝난 다음에 바로 주님의 영광인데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는 이렇게 텀을 두지 마시고 엔딩 끝나고 마찬가지예요. 어디죠? 이건가요? 맞나요? 그 다음에 바로 주님의 영광 나타나셨네 그 인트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키가 다릅니다만 여기서 그냥 물려서 인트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F키 맞죠? 그래요. 이건 음원대로 처음에 이제 자매님들이 하는데 예, 자매님들이 해주세요. <laughs> 네. 주님의 영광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. 나타나셨네 쭉 가고요. 사실 이거는 우리 박정환 전사님 콘티인데 제가 이제 하고 싶어서 이렇게 넣었어요. 엔딩은 주의 나라 임하시 빠빠빠빠빠 물려서 가죠. 빠빠빠빠빠. 저는요 길게 엔딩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딱 두 번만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음이 맞나요? 아무튼 그 있잖아요. 브라스로 이렇게 나오는 부분을 딱 두 세션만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엔딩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엔딩한 다음에 바로 또 물려가지고 믿음 따라. 기도의 후는 좀 이렇게 어떤 텀을 좀 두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믿음 따라 이렇게 바로 들어갈게요. 전주하고 준비한 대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믿음 따라 끝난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예수 나의 첫사랑 대신에는 우리 앞에 했던 것처럼 주님만 따르리 주님만 따르리 하잖아요. 엔딩하고 보좌 앞에 나의 삶 이렇게 들어가는데 또 역시 패드 깔아주시고 그렇게 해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단단단단단단단단 이렇게 해서 또 인트로 들어가시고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곡이 이제 끝나면 후주까지 다 끝나면 이제 마지막 곡이죠. 불을 내리소서. 이거는 이제 제가 멘트하고 들어갈 거니까 좀 텀을 두시고, 그래서 예수 나의 첫사랑 대신에 끝나고 드럼 이렇게 셀러하고 celebration 하고 그리고 좀 기다리시면 제가 멘트하면 불을 내주셔서 바로 준비한 대로 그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제 콘티는 이렇게 진행이 돼요. 제가 콘티는 지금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. 폐회 때는 굳이 콘티를 작성을 안 했어요. 그냥 이 중에서 한두 곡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할 거니까 그렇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<laughs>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아니면 전화를 주시든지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화면으로 보니까 되게 어색하네요. 찍는 저도 어색하고 보시는 여러분도 어색하죠. 아무쪼록 지금 1차, 2차 합숙을 하면서 사실 좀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한 거는 사실입니다. 그렇다고 지금 3차를 할 수 있는 어떤 환경과 여건이 허락되지가 않아요. 물론 기간은 조금 있죠. 오늘부터 보면 한 열흘 조금 못 남았는데 캠프 시작한 날까지. 그렇긴 하지만은 따로 모여가지고 한꺼번에 모여서 연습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. 아시겠지만 모이려면 또 다 모여야 되는데 다들 개인적인 상황들이 달라서, 그리고 미리 사전에 공지가 안 되어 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가 개인적으로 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것이 이 남은 기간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 않나 싶어요. 다른 인도자님들 콘티도 잘 준비해 주시고요. 특히 싱어팀들 가사 무조건 잘 외워주시고 힘있게 힘있게 불러주세요. 자신 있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또 우리 연습할 때하고 무대에 섰을 때하고 또 달라지니까 더 긴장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또 틀릴 수도 있는데, 아무튼 준비 잘 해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우리는 예배자라는 거. 이 곡 한 곡 한 곡들을 묵상하시고 이 고백이 단순히 이 노트를 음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, 코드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, 가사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으로, 내 목소리로, 내 것으로 하나님께 고백되어지는 그런 찬양의 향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전체 모임 때 뵙도록 할게요. 들어주셔서, 봐주셔서 <laughs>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화이팅! 예배팀 화이팅!